안녕하세요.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축구 토토가 없어서 농구 승무패에 도전을 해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하, 승무패 하지 마세요. 이 케이비엘은 경기 진짜 재미도 없고 결론적으로 제가 삼 주 동안 이월이 됐기 때문에 승무패에 도전을 해서 농구 경기들을 쭉 봤는데 와, 정말 재미도 없고 좀 짜증나는 게 뭐였냐면 양팀 점수 차이가 칠 점 차이가 나는데 경기가 한 삼, 사 초가 남았어요. 그러면 그 칠 점 차이로 지고 있는 팀이 공격을 해서 골을 넣으면 승무패 중에 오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농구는 시간이 남아도 내가 골을 넣었을 때 결과가 뒤바뀌는 영향을 끼치지 않으면 그냥 공격도 안 해버리더라고요. 스포츠 정신이 없어 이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말도 모르나. 아, 농구는 아, 너무 이러니까 농구 보는 사람이 없죠. 어쨌든 승무패는 제가 해보니까 하시더라도 분석 같은 거 하지 말고 랜덤으로 그냥 천 원 걸고 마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게 되는 건 축구토토 사십 회차 K리그 경기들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방향을 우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경기력으로 봤을 때 픽을 우선 경기력 픽으로 우선 공유를 드리고는 했었는데 최종 픽에 가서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서 확실한 픽이 아닌 그냥 지금 상태로 봤을 때 제가 보는 팀이 어느 팀이다라고 어느 팀 사이드를 보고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K리그 분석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서울 대 포항. 서울과 포항은 파이널 라운드 그룹 A조에 속해 있고 서울은 지금 승점 오십오 점으로 삼 위에 위치해 있고 포항은 승점 오십 점으로 육 위를 기록 중입니다. 수원 삼성이 에프에이컵에서 우승을 하면서 아챔 출전권을 땄기 때문에 이제 일, 이, 삼 위만이 아챔에 진출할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결론적으로 일 위인 울산과 이 위 전북은 아챔 진출권은 확보된 상황이고 나머지 두 경기를 남겨놓고 두 팀이서 이제 리그 우승팀을 가려야 되는 상황이고 삼 위 서울부터 육 위 포항까지 삼 위를 놓고 싸우게 되는데 서울이 이 경기에서 포항을 잡게 되면 승점 오십팔 점으로 나머지 경기들과는 상관없이 아챔 진출이 확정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홈에서 포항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걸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홈에서 포항을 잡지 못하면 그 다음에는 대구 원정 경기를 가야 되는데 대파 경기 자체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 서울은 울산과의 경기에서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공격에서 답답함이 느껴지고 울산에 비해 두 배 이상의 슈팅과 유효 슈팅, 세트피스 상황을 가져감에도 불구하고 골을 넣지를 못했다는 게 지금 서울의 공격의 현실이라, 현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페시치 선수 골반 부상이 회복됐는지가 좀 관건으로 보여요. 반대로 포항 역시 승점이 오십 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두 경기를 모두 이겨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력을 다해야 돼요. 서울 원정도 빡세지만 그 다음 경기는 또 울산 원정이죠. 굉장히 힘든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고 어쨌든 이번 경기는 서울과의 경기인데 확실히 공격 측면에서 봤을 때는 포항이 서울보다는 한 수 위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수빈, 최영준, 팔로세비치, 완델손, 심동훈, 일류첸코 이런 선수들이 서울의 미드진과 공격진보다는 무게감이 훨씬 있어 보여요. 이번 시즌 세 차례 맞대결에서 일 승 일 무 일 패로 팽팽하지만 저는 동일한 동기부여 상황이라고 볼 때 두 경기를 모두 이겨야 되는 포항이 서울보다 약간 더 골에 대한 집중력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경기력 측면에서도 포항의 미드진과 공격진이 서울의 미드진과 공격진보다 더 위협적으로 보고 저는 이 경기 일단 포항 사이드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강원 대 대구.
강원은 승점 오십 점으로 포항과 같은 오 위, 대구는 오십일 점으로 사 위를 기록 중이에요. 이 경기 역시 동기부여는 양팀 모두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보고 있지만 선수 엔트리상에서 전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원의 최대 옵션인 이영재 선수가 울산과의 경기에서 부상으로 아웃되면서 조재환, 김지현에 이어 이영재 선수까지 부상으로 주축 선수가 빠지게 된 강원은 공격 전개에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여요. 특히나 대구 같은 중원부터 빠르게 압박해서 들어오는 팀들한테는 스피드적인 면이나 활동적인 면에서도 밀릴 수밖에 없고 세징야, 김대원, 에드가 라인을 강원의 현재 선수들로 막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도 나타나듯이 이번 시즌 이 승 일 무로 대구가 앞서 있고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된다는 집념으로 봤을 때 대구가 기량적인 측면에서 우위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일단 대구 사이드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 울산 대 전북. 울산은 승점 칠십팔 점으로 일 위, 전북은 승점 칠십오 위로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는 경기 결과에 따라서 울산이 승리할 때에는 바로 남은 경기 상관없이 리그 우승을 확정 짓게 될 수 있는 중요한 경기고, 전북은 승리는 당연한 목표일 거고 최소한 무승부라도 해야 다음 경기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이번 시즌 일 승 일 무 일 패로 팽팽하지만 일 무 일 패는 전북 원정에서의 결과이고 일 승은 울산 홈에서 챙겼다는 게 중요 포인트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울산의 홈이죠. 홈 이 점이 좀 작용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울산은 최근 네 경기 동안 이기던 지던 실점을 계속하는 모습은 확실히 수비가 최근 불안하다고 볼 수 있지만 워낙 공격적인 측면으로서는 강한 울산으로 보이고, 반면에 전북은 예전에 닥공의 전북이라기보다 그냥 지금 공격은 닥치고 있는 공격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찬스에 비해 골 결정을 잘 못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면서 굉장히 답답한데 이게 경기에서 여실히 드러났죠. 경남, 뭐 인천, 서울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공격 측면에서 울산이 전북에 비해 훨씬 우위에 있다라고 보이고, 전북은 제가 볼 때 현재 전북에서 최고의 찬스 메이커는 문선민 선수라고 보는데 문선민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울산전에 못 나옵니다. 문선민이 못 나오는 전북은 더더욱 공격에서 흔들어줄 선수가 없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울산이 홈에서 승리를 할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 일단 울산의 사이드 예상합니다. 네 번째, 성남과 경남 경기. 성남은 승점 사십이 점으로 그룹 B조에서 구 위를 기록 중이고 경남은 이십구 점으로 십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성남은 이제 경남과의 경기를 포함해서 두 경기를 모두 패배를 하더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내년 시즌을 위해서 평소에 쓰지 않았던 선수들을 쓰면서 테스트를 해보는 게 더 의미가 있어 보이고, 경남은 강등권으로 다이렉트 강등을 피하려면 무조건 승리를 위해서 뛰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성남의 축구와 경남의 축구를 봤을 때 성남은 선수비 후 역습을 추구하지만 경남은 수비가 벽을 세우고 있다고 하더라도 쿠니모토나 미들진에서 제리치를 향해서 한 번에 올려주는 타겟, 타겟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공을 뺏기더라도 미들진과 수비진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성남의 역습이 성공할 확률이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 성남의 공격은 무딜 대로 무디죠. 전술적인 측면에서 경남이 유리하다고 보이고 동기부여 또한 경남이 다이렉트 강등을 피하기 위한 의지가 경기에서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일단 경남의 사이드로 예상을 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 인천 대 상무. 인천은 승점 삼십 점으로 십 위, 상주 상무는 오십이 점으로 칠 위를 기록 중입니다. 일단 맞대결 전적으로는 이번 시즌 일 승 이 패로 상무에 인천이 좀 뒤져 있으나 동기부여적인 측면에는 잔류왕이라는 수식어답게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상무는 사실 지금 남은 두 경기는 성남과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다고 보이고 박용지 선수, 김건희 선수, 윤보상 선수, 공격과 골키퍼 주축 선수들이 일월에 전역을 하기 때문에 소속팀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좀 몸을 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에 따라서 상무도 신병들을 기용을 하면서 내년 시즌을 위한 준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인천 얘기로 돌아오면 지금 유상철 감독님이 지난 제주전 패배 후에 입원을 하셨다가 퇴원을 다, 퇴원을 하셨죠. 굉장히 지금 마지막까지 인천을 지휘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시고 유상철 감독님이 부임하신 이후로 홈에서 단 한 번도 승리를 한 적이 없어서 마지막 홈에서의 경기를 유상철 감독님과 팬들 그리고 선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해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경기 인천 사이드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 제주 대 수원. 제주는 승점 이십칠 점으로 십이 위 꼴찌를 기록 중이고 수원은 사십오 점으로 팔 위를 기록 중입니다. 우선 제주는 다이렉트 강등을 피하려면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지만 저는 절대로 제주가 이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주는 이 부로 내려가서 용병들 싹 다 정리하고 팀 재정비해서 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윤빛가람 선수, 뭐 윤일록 선수 이런 선수들이야 좋은 선수들이고 그나마 제주에서 잘해주고 있지만 지금 수비와 공격, 특히 용병, 용병 공격수들은 지금 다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사구오나 마그노 뭐 공격수라고 하기도 민망해요. 자, 어쨌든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지난 인천과의 경기에서도 보여줬듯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챙기면서 다이렉트 강등만은 피하겠다는 의지가 커 보이는 제주지만 이번 시즌 기록을 쭉 볼 때 승리를 거둔 후에 다음 경기에서 승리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는 점 참조를 해야 될 것 같고, 제주로서는 지금 최고의 이 경기에서 최고의 결과를 가져온다고 하더라도 무승부를 가져올 것 같고, 이미 뭐 상대 전적부터가 수원이 삼 전 전승입니다. 아무리 동기부여가 없는 수원이라지만 제주를 상대로 절대 패배를 기록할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일단 이 경기 수원 사이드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K리그 우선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경기 결과 예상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우선 드렸고, 최종적으로는 금요일에 배당이 나오고 팀들마다 결장자 명단도 다시 확인을 해보고 해서 프리미어리그와 종합적인 최종 픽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이상입니다.